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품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이냐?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냐? 태양광 정원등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되게 간단해요. 태양광 패널이 이 안에 들어있어요. 태양광 패널이 들어있고요. 이 전원 on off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거를 on으로 놓고 다시 뚜껑을 닫고 여기 이제 같이 막대가 동봉돼서 오거든요. 꽂아줍니다. 꽂아서 이거를 이제 땅에 박는 거죠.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빠지는 거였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도 지금 알았어요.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고 이 뾰족한 부분이 바깥으로 나오게 꽂아줍니다. 그럼 끝입니다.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날씨 화창하고 좋은 날에 자동으로 이 태양광 패널로 배터리를 충전하겠죠? 배터리를 충전하고 야간에 자동으로 불이 들어오는 그런 정원 등입니다. 오늘은 장마 기간이에요. 그래서 해가 없어요. 그래도 그냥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제가 5개를 구입했는데 코땡에서 구입했거든요. 거기서 2,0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뭐 리뷰도 나쁘지 않고 그래가지고 켜주시고 일단 다 똑같이 하겠습니다. 이게 박스 하나에 2개씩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5개를 시켜가지고 홀수잖아요. 그래서 하나 낱개는 이런 식으로 옵니다. 요 뾱뾱이에 감싸서 이렇게 옵니다. 아무래도 짝수별로 시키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 스위치를 켜줬고요. 오씨. 그리고 이 등이 유리가 아니에요. 플라스틱입니다. 자, 이렇게 다 꽂았습니다. 오늘 이 5개는 바로 여기 연못 주변에 저번에 풀 맸던 그곳인데 이 전구를 꽂도록 하겠습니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씨. 잠깐만. 딱 이런 데 꽂아주면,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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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하나 꽂았고요. 이런 데 하나 들어갈까? 너무 힘을 주면 깨질 것 같습니다. 부러질 것 같아요. 딱 이런 데 정중앙에 하나.
이게 꼭 마냥 좋은 건 아닙니다. 이거를 이 상태로 그냥 꽂으셔도 돼요. 상황에 따라서. Oh shit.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아, 안 꽂히네.